자, 이번 시간부터는 문제풀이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지적제도와 관련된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의 기본 이념으로 묶인 것. 자, 우리가 이제 기본 이념이다라고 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있죠. 자, 지적 국정주의. 그러니까 토지 표시사항은 지적소관청, 국가가 정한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의무등록, 강제등록. 이거는 이제 결국에 이제 직권등록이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토지는 기본적으로 국가가 관리하는 사무기 때문에 등록을 강제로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신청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원칙이 이제 의무 등록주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형식적 심사 아니죠. 등기가 형식적 심사고 지적은 실질적 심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적 형식주의라고 하는 것은 지적 공부의 토지 표시사항을 등록을 했을 때 비로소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뜻에서 형식주의다라고 하시고, 어, 하고요. 그 다음에 지적 공개주의, 자, 누구든지 국민은 누구든지 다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소극적 등록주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적극적 등록하고 반대되는 그런 개념이죠. 소극적과 적극적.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의무 등록이라고 하는 건 적극적으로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해당 사항이 아니고요. 따라서 어, 지적 기본 이념은 기역과 니은과 그다음에 미음과 비읍과 시옷, 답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지적제도 유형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 자, 지적제도 유형은 기본적으로 내용에 따라서 세지적과 법지적과 다목적 지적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자, 세지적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를 목적으로 한다? 과세를 부과할 목적으로 세지적을 운영한다 라고 하는 것이고, 각 필지에 등록되는 경계를 중요시해서 소유지적이라고 한다. 자, 요거 각 필지의 경계를 중요시한다. 소유지적이라고 한다. 자, 요것은 과세지적, 즉 세지적이 아니고요. 이 번에 해당되는 법지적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번 지문 보시면 지적은 토지거래의 안전 및 토지 소유권 보호를 목적으로 운영하는 지적제도다. 즉 소유권 보호를 목적으로 해서 그 경계를 중요시하게 되는 지적을 소유지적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법지적, 소유지적, 소유권 보호, 경계를 중요시, 요게 이제 법지적의 주된 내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삼 번 다목적 지적은 과세, 토지 소유권 보호, 지상 및 지하 시설물 등의 토지 관련 정보를 집중 등록 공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운영하는 지적제도다. 따라서 세지적과 법지적 이런 모든 것을 통합하는 지적제도, 그걸 우리가 다목적 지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일 번이 틀린 답인 거 아시겠고요. 다음 사 번하고 오 번 지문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도해 지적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 또 무슨 지적? 수치 지적. 그러니까 지적을 갖다가 등록하는 방법에 따라서 그림으로 등록할 것이냐 아니면 숫자로 등록할 것이냐라고 차이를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그림으로 진단, 어, 등록한다라 그러면 각 필지의 경계를 어디에다가, 도면에다가 다각형 형태의 선으로 표시해서 등록하는 지적제도. 그 다음 두 번째 수치 지적은 각 필지의 경계점을 평면직각 종횡선 수치, 즉 X값, Y값, 좌표의 형태로 표시해서 등록하는 제도다. 자, 그 다음 오 번 보시면 이 차원 지적은 당연히 고저에 관계없이 수평면상의 투영을 가상해서 토지의 지표값만 등록하는 제도를 우리는 이 차 지적이라고 하고요. 이런 이 차 지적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평면 지적 또는 수평 지적이라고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입체 지적 같은 경우는 이제 삼 차원 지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 번 지문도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적과 부동산 등기와의 관계를 설명한 것 중에 타당하지 않은 것. 자, 지적 공부가 됐든 부동산 등기부가 됐든 전부 다 지번순, 즉 물적 편성주의를 취하죠. 그 다음 이 번 등기부상의 토지 표시는 지적 공부에 등록한 사항을 기준으로 한다. 자, 우리가 토지 표시인 사실관계는 지적 공부를, 권리관계는 등기부를 기준으로 해서 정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표시사항은 지적 공부에 맞죠. 그 다음 삼 번 보시면 토지대장은 리동별 지번순으로, 등기부는 리동별 접수번호 순으로 편성한다. 자, 접수번호가 아니고요. 이것도 당연히 같은 물적 편성이니까 지번순으로 편성을 합니다. 지적 공부든 등기부든 똑같은 물적 편성이고 지번순으로 편성합니다. 따라서 삼 번 틀린 지문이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시겠습니다. 지적공부상의 소유자는 등기부상의 소유자와 같아야 한다. 자, 그러면 여기 소유자죠. 자, 소유자는 뭐를 기준으로 합니까? 등기부를 기준으로 하죠. 자, 그리고 지적 공부하고 등기부의 소유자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치해야 되겠죠. 그래서 등기부의 소유자와 지적 공부의 소유자는 같아야 된다. 만약에 차이가 난다라고 그러면 어느 걸 기준으로 한다? 등기부의 소유자를 기준으로 한다. 자, 다음 오 번 보시겠습니다. 지적 대상의 토지는 모든 토지이고 등기 대상의 토지는 사건의 대상이 되는 토지이다. 그래서 지적의 대상이 되는 토지는 우리나라 모든 국토, 등기의 대상 토지는 당연히 권리를 갖다가 등기해야 되는 것이니까 사건의 대상이 되는 토지를 말하는 것이죠. 따라서 오 번도 맞습니다. 답은 삼 번이죠. 자, 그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장과 등기부의 내용을 일치하기 위한 제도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 자, 항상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것이 대장과 등기부의 불일치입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이제 대장을 기준으로 해서 등기를 바꿀 때는 사실관계를, 등기를 기준으로 해서 대장을 바꿀 때는 소유권을 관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정리를 했었습니다.
자, 이제 그런 것과 관련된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일 번 보시겠어요? 토지 소유자 변경사항을 정리하는 경우에 등기부에 기재된 토지 표시가 지적 공부와 부합하지 아니한 때에는 지적소관청은 이를 직권으로 정리하고 그 뜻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한다. 자, 직권으로 정정하는 게 아니고요. 지적소관청은 등기소에 뭐를 합니까? 불부합 통지. 자, 불부합 통지. 뭐가 지금 맞고 있지 않다? 토지 표시가 맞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통지를 해서 등기부를 변경 등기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등기부의 등기관이 그 토지 소유자에게 신청을 요구하고 그래도 안 되면 직권으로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절차가 갑니다. 따라서 직권으로 정리 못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이 번 토지의 분할, 멸실, 면적의 증감 또는 지목의 변경이 있을 때, 자, 그러면 표제부가 달라진다는 뜻이죠. 자, 그랬을 경우에 그 토지의 소유권의 등기 명의는 일 개월 이내에 등기를 신청해야 된다. 표제부와 관련된 변경 등기는 신청 의무가 일 개월입니다. 일 개월. 자, 그런데 그 등기를 일 개월 이내 하지 않았을 경우에, 게을리했을 경우에는 과태료를 부과한다. 토지의 경우에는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토지에 대한 변경 등기 일 개월 이내 하지 않았다고 해서 과태료를 부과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번도 틀린 지문이고요. 그 다음 삼 번 보시면 부동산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에 신청 정보의 부동산 표시가 토지대장, 임야대장 또는 건축물대장과 부합하지 아니한 때에는 등기관은 그, 그 등기 신청을 각하해야 한다. 표시가 불일치가 나니까 당연히 그 등기 해주면 안 되겠죠. 당연히 뭡니까? 각하 사유가 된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사 번 보시면 지적공부의 불부합 통지를 받은 관할 등기소는 토지의 소유권의 등기 명의인이 신청 의무기간 내에 등기 신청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등기관은 직권으로 그 변경 등기를 할 수 없다. 자, 직권으로 변경 등기를 그런 경우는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불부합 통지를 받았을 경우에. 자, 그 다음 오 번 지적소관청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때는 지적공부와 부동산 등기부의 부합 여부를 관할 등기관서의 등기부 열람에 의해서 조사 확인해야 하고, 부합이 되지 않은 사항을 발견할 때는 지적공부를 직권으로 정리할 수는 없고 토지 소유자가 그 밖의 이해관계인에게 그 부합에 필요한 신청 등을 하도록 요구해야 된다. 직권으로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자, 직권으로도 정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의 필요한 신청을 하도록 요구할 수도 있는 것이죠. 따라서 오 번도 역시 틀린 지문이고요. 자, 맞는 것은 삼 번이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의 용어 정의로 틀린 것 찾는 것이죠. 자, 일 번 보시면 토지이동이란 토지 표시를 새로 정하거나 변경 또는 말소하는 것을 우리는 토지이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토지 표시가 변동되는 거. 그 다음 이 번 신규 등록이란 새로 등록, 조성된 토지, 그 다음에 지적공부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미등기 토지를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이죠.
그 다음 삼 번 등록전환이란 임야대장 임야도에 등록된 토지를 토지대장 지적도로 옮겨서 등록하는 것 역시 맞습니다. 그 다음 사 번 합병이란 지적공부에 등록된 이 필지 이상을 일 필지로 합해서 등록하는 것을 말하죠. 그 다음 오 번 축척 변경이란 지적도에 등록된 경계점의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큰 축척을 작은 축척으로 변경해서 등록한다. 이건 뒤바뀌어 있습니다. 큰 축척을 작은 축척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작은 축척을 어떻게 합니까? 큰 축척으로 변경을 해서 정밀도를 높여주는 것, 그것 우리는 축척 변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잘못된 것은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